자, 첫 번째 어, 제목부터. 자, 자, from the prison to the gym. 어, from A to B. 여기서 많이 들었지? From A to B. 아, from. 얘가 A고, to. 얘가 B야. 우리 from A to B 뜻이 뭐야? A에서 B로. A에서 B로. 알겠지? A에서 B로. 어, 그럼 prison이 뭐냐면 교도소거든. 교도소에서 gym은 체육관이야. 체육관으로. 도대체 어떤 내용이길래 이런 말이. 자, Running on a treadmill at the gym is a hard work. 자, 이게 무슨 말이야? 자, 자 running uh, a treadmill at the gym. 얘들아, 우리 체육관 가죠. 운동하려고 헬스 이런데. 이 체육관에서 이 treadmill이라는 것은 우리가 러닝머신으로 알고 있죠. 이 러닝머신을 달리는 거. 이 러닝머신 위에서 뛰는 것은 굉장히 is hard work. 굉장히 힘든 일이야. 러닝머신 뛰어봐서 알, 알겠지만 어, 너네 모르니? 러닝머신 달리는 거 굉장히 힘들어. 자, 그리고 여기 ing 보이죠? ing. 우리 run이라는 동사에다가 ing를 붙였어. 이게 동명사라는 거거든. 근데 얘가 동명사는 문장의 주어 역할을 할 수 있어. 명사처럼. 그래서 뭐뭐 하는 것은 어, 마우스가 좀 안 먹히네. 뭐뭐 하는 것은 이렇게 해석해줘. 그리고 여기서 또 중요한 게 뭐냐면 우리가 동명사는 무조건 삼 인칭 단수 취급하거든. 그래서 여기 여기 ing 보이죠? 얘가 삼 인칭 단수거든. 그러면 동사를 is를 쓰는 게 맞죠. are를 쓰면 안 돼. 어, 주어가 상당히 길다는 거 여기서. 자, 네, 선생님이 지금 또 요거를 갖다가 탄서펜을 썼다가 좀 다른 걸로 바꾸는 바람에 이게 또 익숙하지가 않아. 조금 시간이 익숙해지는 데까지 시간이 좀 걸릴 것 같아. 어쨌든 러닝머신 위에서 달리는 것은 상당히 힘든 일이에요. 맞죠? Just fifteen minutes can feel like hours. 어, 단지 십오 분 정도가 feel like는 뭐뭐처럼 느껴질 거래. Hours 하면 무슨 말이겠어? 막 엄청난 수시간 동안 느껴지는 거죠. 십오 분 뛰었는데 마치 막 몇십 분 내가 몇 시간 뛴 것처럼 느껴져. For some people, it feels like punishment. 어떤 사람들한테 있어서는 그것은 마치 뭐뭐처럼 느껴진다는 소리야. Feels like punishment. 우리 punish까지만 하면 이게 벌주다거든. 근데 ment가 붙었어. 그럼 이건 처벌이야. 명사가 된 거죠.
알겠죠? 자, in fact, 실제로 punishment was the reason for the invention of the first treadmill. 어, 이거 실제로 말이야. 최초의 러닝머신이죠. 이 최초의 러닝머신의 발, 발명이죠. 발명에 대한 이유가 되어. 우리가 오늘날 그 러닝머신 열심히 이렇게 운동하려고 뛰는 거 있잖아. 그게 사실은 최초의 발명의 계기가 된 것은 이게 벌 주려는 거. 몰랐지? 자, 그럼 이게 어떻게 해서 이렇게 되는가? 아마 유래가 나오겠죠. 그죠? 봅시다. In nineteenth century England, 우리 십구 세기 영국에서 이 treadmill, 러닝머신이 was invented, 발명이 되어졌답니다. 자, 뭐 하기 위해서? 이때 to가 부사적 용법이야. 뭐뭐 하기 위해서라는 부사적 용법. 응? 자, punish는 아까 말했지? 벌을 주다. 이 벌을 주기 위해서 발명되어졌어. 이 죄수들에게 벌을 주려고 사실 이게 발명이 되어진 거거든. 자, 어, 여기서 문법적으로 알아야 될 것은 우리가 러닝머신이 발명을 지가 한 거 아니고요. 발명되어졌어요. 그렇죠? 그러니까 수동태를 써야 되겠죠. be동사 플러스 피피를 씁니다. 그렇죠? be동사 플러스 피피를 씁니다. 그렇죠? be동사 플러스 피피. 그다음 밑에 to부정사가 뭐뭐하기 위해서라는 부사적 용법의 to부정사인 거 알죠? 되게 유명해. 얘 맨날 나와. 자, 부사적 용법이야. 그 뜻이 목적이죠. 그렇죠? 뭐하기 위해서라는 뜻이야. 어, 그리고 같은 거 좀 써놓을까? 우리가 선생님 맨날 말해주지만 얘하고 같은 거는 in order to야. 시작해. In order to. 아이고. 그 다음에 so as to. 자, 이게 똑같은 단어입니다. In order to, so as to. 이렇게. 자, 이거 써놓으세요. In order to, so as to. 알겠죠? 자, they were forced to tread on the steps of a large moving wheel. 아, 여기서 그들은, 여기서 그들은 누구겠어? 죄수들이겠죠. 이 죄수들은 강요를 당한 거죠. 그러니까 수동태를 써야 됩니다. 이 사람들이 강요한 게 아니라 강요 당한 거야. 죄수들. 이 be동사 플러스 피피야. 이 forced라는 것은 강요 당한 이건 거죠. 자, 뭐 하도록 강요당했어? tread는 밟아야 돼. 이 사람들이. 걸어야 돼. 어디 위를? 스텝 위를. 스텝은 계단이겠죠. 계단 위를 계속 밟아야 돼. 이게 벌이야, 벌. 엄청나게 크고 막 돌아가. moving wheel. 어, 이런 계단을 계속해서 밟, 밟는 게 그게 이제 형벌인 거죠. 이 사람들 그때 당시에. 그죠? 자, the rotation of the wheel was used to power a 그랬어.
얘들아, 로테이션이 뭐야? 막 도는 거죠. 이렇게 회전하는 거. 그렇죠? 자, 무엇의 회전이야? 바퀴의 회전이죠. 이 바퀴의 회전이 사용이 되어졌대. 자, 뭐에 사용되어졌어? 그래, 미리 뭐 방앗간, 물레방 알죠? 이 방앗간에 동력을 부여하기 위해서 사용되어진. 그러니까 너네들은 죄를 지었으니까 이거를 몇 시간씩 이렇게 죄수들한테 너네는 계단을 밟아야 돼. 그럼 어때? 다람쥐가 이렇게 쳇바퀴 돌듯이 계속 돌아가겠죠. 그러면 그게 하나의 파워가 되죠. 에너지가. 그 에너지를 그 어떤 그때 당시 어떤 mill, 이 방앗간의 동력을 이렇게 에너지를 주기 위해서 사용되어졌다. 자, 여기 봐봐. 우리 옛날에 뭐 어디 놀러 가면 자전거를 열심히 타면 막 에너지 그게 높아져서 그게 전기로 사용되고 이런 것도 우리가 경험했잖아. 경험 안 했니? 자, 어쨌든 여기는 수동태입니다. be동사 플러스 피피고요. 이때 to부정사가 to power, 어, 동력을 주기 위해서. 이때도 부사적 용법의 to부정사가 맞습니다. 알겠죠? 어, 선생님이 지금 이게 잘 익숙하지가 않아. 지금 처음 써봐가지고. And that's the origin of the name treadmill. 그게 바로 이제 tread. tread가 뭐랬어 아까? 이렇게 밟는 거죠. mill. 그래가지고 그 밟은 동력으로 이 mill에다가 파워를 갖다 주는 그랬잖아. 이게 treadmill이라는 이름이 거기서 유래가 되고 origin은 유래죠. 기원. 그죠? Prisoners spend around six hours a day on treadmills. 아, 죄수들이 말이야. 이 죄수들이 말이야. spent는 보냈대. 시간을 보냈대. Around six hours a day. 하루에 여섯 시간 정도를 이 treadmill 위에서 보내야 돼. That's like climbing a mountain every day. Is like 그랬어, 얘들아. Is like. 이거는 뭐뭐와도 같았다 이렇게 해석해줘. 뭐뭐와도 같았다 이렇게. 그것은 마치 무엇과도 같았어? 산을 오르는 거와도 같았죠. 매일매일 산을 오르. 내가 뭐 즐거워서 오르는 산도 아니고 이거는 뭐 이거 안 하면은 막 어, 죄수들이다 보니까 안 됐겠죠. 의무적으로 다 해야 되는 거. 그러니 얼마나 힘들었겠어. 그렇죠? 자, 음, 그다음에 어디 하려고 했니? 어, unsurprisingly, many prisoners became exhausted from walking on treadmills. 어, 사실 surprisingly 하면 놀랍게도고 un이 붙으면 뭐 놀랍지도 않다 이거지. 뭐 당연히 many prisoners, 많은 죄수들이 어, 지쳤겠지. 여섯 시간 너네 러닝머신 뛰어봐. 거기서 못 내려오고 엄청 지치겠죠. Became exhausted. 지쳤어. 자, 무엇으로부터 지쳤어? Walking. 걷는 거로부터 지쳤, 지쳤겠죠. 이 treadmill 위를 계속 걸어야 되는 거야. 끊임없이. 그치? 얼마나 힘들겠어.
자, 그다음에 지금 A, B, C가 나온 걸로 봤을 때는 지금 순서를 배열하라는 소리거든. 그치? 일단 보자. 어, 천팔백구십팔 년도죠. 그때 어, 그것들이 금지되어졌어요. 그래서 그것들은 뭐야? 죄수들한테 이거 막 시키는 걸 말하죠. 그죠? 자, 그래서 그것들은 무엇들일까? 이때 they가 뭘 받았겠어? 이 treadmills를 받았을 거야. 근데 얘들아, 원래 명사가 먼저 나오고 그 다음에 얘를 받은 대명사가 이렇게 가야 될 거 아니야. 그치? 그러니까 얘 C가 먼저 나오고 나서 그 다음에 A로 가는 게 정상이겠죠. 그쵸? 아, C를 그래서 먼저 해석해 볼게. 자, treadmills were used in prisons until the late nineteenth century. 아, 이 treadmill이 사용되어졌어요. 수동태죠. 비동사가 먼저 나오고 피피가 뒤로 갔어. 그쵸? 수동태라고 해. 사용되어졌다. 교도소에서 사용되어졌어. 언제까지 계속 사용되어졌냐? until은 뭐뭐 할 때까지 계속이란 뜻이야. until. late는 후반이죠. 늦은 후반. 십구 세기까지도 이 교도소에서 이 treadmill의 형법, 그러니까 죄, 죄 짓는 사람들한테 시키는 거, 그게 사용되어졌어. 그렇게. 근데 천팔백구십팔 년도죠. 이게 십구 세기야, 얘들아. 십팔에다가 일 더해봐. 십구 됐죠? 이게 십구 세기를 말하는 거야. 어, 그리고 구십팔 년도니까 되게 후반이 맞죠. 그쵸? 자, 그래서 C 다음에 A로 가는 게 맞더라. 그쵸? 자, 천팔백구십팔 년도에 그것들이, 그래서 그것들은 이 treadmills들이 금지되어졌습니다. 자, 수동태죠. 금지 당한 거니까 비동사 피피. 뭐 때문에 금지되어졌냐? for는 뭐뭐 때문에 라는 뜻도 있습니다. 이유 전치사죠. 그래서 뒤에 동명사, 전치사 뒤에 동명사 나오는 거야. 자, for being too cruel. 너무 잔인하다. 이건 너무 아무리 죄를 졌지만 너무 이건 인권이 없는 거 아니야. 어, 사람인데 그래도 너무 이런 일을 시키면 안 되는 거 아니냐 해가지고 뭔가 네, 요거를 저희 교도소에서 하면 안 된다. 그래서 이제 금지되어진 거야. 자, 그래서 이렇게 갖고 하지만 그러나 the treadmill, 그 treadmill이 일종의 러닝 머신이죠. 이것이 made a surprising comeback. 아, 놀라운 컴백을 했대. 자, 뭐로서 컴백을 했냐? Sports equipment, 우리 운동 장비로서 화려한 복귀를 했습니다. 언제? 천구백오십 년대 때. 그죠? 어, 그러면 음, 천구백 년대 없어졌다가, 그죠? 한 오십 년 만에 부활이 된 거지. 근데 어, 좋은 쪽으로 부활이 된 거네. 자, for fitness fan. 우리 피트니스는 어디야? 헬스장이죠. 헬스장 되게 좋아하는 사람들, 운동 좋아하는 사람들, 이런 팬들한테는 the new treadmill, 이 새로운 러닝머신이 was 뭐뭐였더라. 자, easy and convenient way. 아주 편하고, 그지? 그리고 아주 편리한 방법이 되었더라. 자, 뭐 할 수 있는 방법? To exercise, 운동할 방법. 그죠? 이때 to가 뭐뭐 할 방법이죠. 뭐뭐 할, 뭐뭐 할.
어, 이때 to가 뭐뭐 할 이렇게 해석되면 무슨 용법이니? 말해봐. 무슨 용법이야? 뭐뭐 할. 이 앞에 있는 방법이라는 명사를 꾸몄어. 얘들아, 알다시피 명사를 꾸미는 게 누구니? 명사를 꾸미는 게 누구겠어? 형용사지. 그치? 근데 이 way라는 그 뭐야? 명사를 꾸민 게 바로 이 to부정사라. 맞죠? 그죠? 이때 to부정사는 우리가 형용사적 용법의 to부정사라고 합니다. 어, 우리 to부정사 항상 알고 있어야 돼. 그리고 그것은, 여기서 그것이란 바로 이 treadmill, 이 새로운 러닝머신으로 나온 그 기계를 말하죠. 이것은 remains라는 것은 여전히 뭐뭐 하더라. 자, popular는 여전히 인기가 좋더라. 오늘날까지. 그치? 사실 러닝머신 없는 그 피트니스 센터는 없습니다. 단 한 군데도. 뭐 요즘에는 가정집에도 사실은 뭐 한 대씩 가지고 있는 경우도 많잖아. 선생님도 이거 가지고 있어 봤는데 아우, 절대 안 합니다. 절대 집에서 운동하지 맙시다. 운동은 나가서 합시다. 그리고 이거 이웃에 민폐 끼칠 수도 있어. 밑에 층에. 근데 이거를 우리는 treadmill. 러닝머신은 한국식 영어고요. 영어 그 미국 사람들 또는 영어권 사람들 이걸 treadmill 합니다. 이렇게 노래가 된 거고요. 어 그리고 이거 뭐 시험 문제 여기는 내가 이미 풀어줬지. 그치? C, A, B로 가야 돼. 자, 그리고 나머지 세 문제 정도는 풀어야죠. 그리고 어법에 맞게 고쳐라. 이거는 선생님이 같이 겁니다.